안녕하세요. 집에서 떡을 만들어 먹자고 외치고 있는 홍대입구댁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떡 쑥굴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쑥이 나는 계절에는 쑥을 다듬고 데쳐서 물기를 꼭 짠 다음 쫑쫑쫑 다져서 찹쌀가루와 버무려서 떡을 찌면 쑥 향이 물씬 나는 맛있는 쑥떡이 되는데요. 사시사철 쑥을 구할 수는 없으니까 언제나 구할 수 있는 쑥가루를 이용해서 오늘 쑥굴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. 습식 찹쌀가루 500 g, 물 75g, 설탕 80g, 하얀고물 300g, 쑥가루 20g, 꿀 30g 준비해 주세요. 먼저 찹쌀가루에 물주기부터 하겠습니다. 평상시보다는 조금 물이 더 많이 들어가는데요. 쑥가루도 들어가고요. 그리고 좀 더 촉촉하게 만들기 위해서 물을 조금 더 넣었습니다. 잘 비벼주고요. 체에다 한 번만 내려주겠습니다. 체에 내린 쌀가루에 쑥가루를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기호에 따라 쑥가루를 좀 더 첨가하셔도 괜찮습니다. 마지막으로 설탕을 넣어주세요. 설탕은 항상 쌀무게의 10%를 넣는데요. 좀 더 단맛을 좋아하시면 더 추가하셔도 괜찮습니다. 찜기에 젖은 면보를 깔아주시고요. 찹쌀가루가 천에서 잘 떨어질 수 있도록 설탕 한 꼬집을 흩뿌려 주세요. 쌀가루를 담아줍니다. 떡이 잘 익을 수 있도록 이렇게 촘촘하게 칼집을 넣어주세요. 펄펄 끓는 물솥 위에 올려서 15분간 찌도록 하겠습니다.
떡을 찔 때는 가장 센 불에서 찌는 게 좋고요. 간혹 요 사이로 김이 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떡이 잘 안 익습니다. 키친타월에 물을 적셔서 빈틈을 메워주면서 찌면 잘 찔 수 있습니다. 떡이 쪄지고 있는 동안에 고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하얀 고물이 필요한데요. 녹두, 거피팥, 동부콩, 또 백앙금 여러가지 있는데 어떤 거 쓰셔도 상관없고요. 오늘 저는 동부콩 고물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고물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드는 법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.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동부콩을 하룻밤 불려두시고 껍질이 콩하고 잘 분리될 수 있게 해서 완전히 껍질을 제거해 주신 다음에 찜기에 올려서 40분 정도 쪄주시고요. 이렇게 만져봤을 때 물러지면은 불을 끄고 찧어서 소금 간만 해서 준비되어 있는 고물입니다. 이 고물을 지금 소금 간만 되어 있고요. 여기에 10%의 설탕을 넣어 주겠습니다. 단 것을 좋아하시는 분은 더 첨가하셔도 괜찮겠습니다. 믹싱볼에 기름을 좀 뿌려서 골고루 발라줍니다. 그 다음에 손에도 좀 발라주고요. 떡이 이제 다 쪄졌습니다. 짜잔! 아까 설탕을 뿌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가 잘 되죠? 잘 쪄졌습니다. 물을 조금씩 추가해 가면서 펀칭을 해주겠습니다. 밀대에도 기름을 조금 발라주고요. 총 30g의 물을 더 넣었고요. 그리고 5분 정도 이렇게 펀칭을 했습니다. 장갑에도 기름을 좀 넉넉히 둘렀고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고물에 넉넉하게 손자국이 나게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
이렇게 쑥굴레 떡이 완성되었습니다. 여기에 조청이나 꿀을 부어서 드시는데요. 한번 작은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꿀을 살짝 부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떡은 쫄깃하고 고물은 담백하고 꿀은 달콤한 이 세 가지의 맛이 어울려서 정말 입에서 사르르 녹아요. 이것 또한 행복한 맛이네요. 정말 맛있어요. 찹쌀가루와 하얀 고물 그리고 쑥가루만 구입하시면 집에서도 이렇게 뚝딱 만드실 수 있겠죠? 이 맛있는 떡 한번 도전해 보시고 행복한 맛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